안녕하세요. 하남시 장애인복지관 힐링음악교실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바리톤 남철우입니다. 아름다운 가을이 온 산과 들을 아름다운 색으로 물들이고 있는데요. 이 가을에 맑은 마음으로 우리 동요 세 곡 함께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사랑하시는 동요인데요. 첫 번째 곡은 섬마을. 계운복 선생님이 시를 쓰시고 곡을 붙이셨는데, 노을이 젖어드는 둥근 섬마을, 이렇게 시작되는 노래입니다. 두 번째 곡은 하늘나라 동화. 이강산 선생님이 시를 쓰시고 곡을 붙이셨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곡은 바닷가에서, 장수철 선생님이 시를 쓰시고 이계석 선생님이 곡을 붙이셨는데요. 해당화가 곱게 핀 바닷가에서 이렇게 시작하는 아름다운 동요입니다. 함께 동요 부르시면서 마음이 맑아지시고 평안해지시기를 바랍니다. 노래하시기 전에 저와 함께 발성 연습하겠습니다. 부드러움, 부드럽게 멜로디를 이끌어 가다가 또 스타카토와 레가토가 연결되는 그런 곡입니다. 함께 불러볼까요? 하나, 둘. 부드럽게 부드럽게 가볍고 짧게 노래, 부드럽게 부드럽게 물 흐르듯 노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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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네, 여러분 조금 어려우시죠? 이제 부드럽게 레가토로 부르시다가 그 스타카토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아, 아, 아 이렇게 끊어서 노래하는 곡입니다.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셋, 넷. 부드럽게 부드럽게 가볍고 짧게 노래, 부드럽게 부드럽게 물 흐르듯 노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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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오늘 발성은 flexibility, 부드러움 함께 했습니다. 아름다운 섬마을의 풍경을 노래로 이렇게 표현한 아름다운 동요입니다. 함께 불러보겠습니다. 노을이 젖어드는 둥근 섬마을, 금물결 파도 위에 갈매기 날고 노을 실은 고깃배가 오색실 달아 뚜뚜뚜와 고동소리 크게 울린다. 에야 길을 올려라. 에야 노를 잡아라. 에야 돛을 내려라. 에야 닻을 매어라. 노을이 젖어드는 둥근 섬마을, 금물결 파도 위에 갈매기 날고 노을 실은 고깃배가 오색실 달아 뚜뚜뚜와 고동소리 크게 울린다. 에야 길을 올려라. 에야 노를 잡아라. 에야 돛을 내려라. 에야 닻을 매어라. 작은 뒷동산에 올라 하늘을 바라보며 그 풍경을 그린 노래인데요. 하늘나라 동화 함께 불러보겠습니다.
동산 위에 올라서서 파란 하늘 바라보며 천사 얼굴 선녀 얼굴 마음속에 그려봅니다. 하늘 끝까지 올라 실바람을 끌어안고 날개 달린 천사들과 속삭이고 싶어라. 동산 위에 올라서서 파란 하늘 바라보며 천사 얼굴 선녀 얼굴 마음속에 그려봅니다. 하늘 끝까지 올라 실바람을 끌어안고 아름다운 선녀들과 뛰어놀고 싶어라. 네, 함께 부르실 노래는 해당화가 곱게 핀 바닷가에서 이렇게 가사가 시작되는 바닷가에서입니다. 함께 부르시면서 한적한 바닷가를 걸어볼까요? 해당화가 곱게 핀 바닷가에서 나 혼자 건너라면 수평선 멀리 갈매기 한두 쌍이 가물거리네.
물결마저 잔잔한 바닷가에서 저녁 노을 물드는 바닷가에서 조개를 잡노라면 수평선 멀리 파란 바닷물은 꽃무늬 지네 모래마저 금 같은 바닷가에서. 네, 오늘 저와 함께 아름다운 동요 세 곡 불렀는데요. 네, 첫 번째는 섬마을, 그 다음 하늘나라 동화, 바닷가에서, 이렇게 맑고 마음이 따뜻해지는 동요 세 곡 불렀습니다. 여러분들 삶 속에 늘 평안히 함께 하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